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십팔 장 이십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말씀, 구약성경 이십이 쪽에 있습니다. 창세기 십팔 장 이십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말씀, 저 한 절 여러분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또 이르시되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부르짖음이 크고 그 죄악이 심히 무거우니 내가 이제 내려가서 그 모든 행한 것이 과연 내게 들린 부르짖음과 같은지 그렇지 않은지 내가 보고 알려 하노라. 그 사람들이 거기서 떠나 소돔으로 향하여 가고 아브라함은 여호와 앞에 그대로 섰더니 아브라함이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주께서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려 하시나이까. 그 성중에 의인 오십 명이 있을지라도 주께서 그곳을 멸하시고 그 오십 의인을 위하여 용서하지 아니하시리까. 이같이 하사 의인을 악인과 함께 죽이심은 부당하오며 의인과 악인을 같이 하심도 부당하니이다. 세상을 심판하시는 이가 정의를 행하실 것이 아니나이까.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만일 소돔 성읍 가운데에서 의인 오십 명을 찾으면 그들을 위하여 온 지역을 용서하리라. 아멘. 오늘은 소돔을 위해 기도한 아브라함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소돔을 위해 간절하게 아브라함이 기도하는 내용입니다. 저는 이 아브라함의 기도 내용을 보면서 내가 언제 이렇게 간절하게 나와 전혀 상관이 없는 사람들을 위해서 얼마나 기도해 봤는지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나를 위해, 가정과 자녀를 위해, 교회를 위해서만 기도했던 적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생각지도 못한 손님 세 사람이 아브라함 집을 지나가는데 아브라함이 그들을 붙잡고 자기 집으로 모셔드립니다. 극진히 모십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세 사람 가운데 한 분은 하나님이시고 두 사람은 천사였습니다. 극진히 모신 후에 아브라함이 세 사람을 배웅하는데 하나님은 아브라함 앞에 서 계시고 두 천사는 소돔으로 향해 갑니다. 소돔에 두 천사를 보내신 이유는 소돔으로부터 고통 가운데 부르짖는 수많은 사람들의 외침, 악한 자들의 소리가 하나님께 들리는데 무슨 일인가 확인하기 위해서 보내시는 것입니다. 두 천사가 가보니 소돔이 얼마나 악한 곳이들을, 소돔이 얼마나 악한 곳인지를 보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도 역시 살펴보고 계십니다. 우리의 삶, 우리 자신, 우리 마음, 우리의 영적 상태, 나는 하나님 앞에 어떠한 모습을, 모습으로 서 있습니까? 예배할 때 진정으로 예배하고 있습니까? 섬길 때 제대로 섬기고 있습니까? 나 스스로를 점검하십시오. 하나님이 언제든 나를 감찰하셔도 그 앞에 내 속마음이 다 드러나도 괜찮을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갖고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이 나라의 상황도 하나님께서 다 감찰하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의 시선으로 우리가 이 땅을, 이 땅의 상황을 면밀히 주시해야 합니다. 우리가 이 두 천사처럼 살펴보고 아브라함처럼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아브라함은 선지자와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한 사람이었습니다. 선지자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앞으로 할 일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그러시면서 소돔을 앞으로 심판할 것을 미리 알려주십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제사장으로서 소돔을 위해 기도하죠. 예수님이 지금도 우리를 위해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하고 계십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먼저는 대속의 제사를 완성하셨을 뿐만 아니라 지금도 하나님 보좌 우편에 우리를 위해 깊이 탄식하시면서 기도하고 계십니다. 우리 역시 그 일을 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하는 기도의 대부분이 나를 위한 기도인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기껏해야 내 가정, 내 자녀, 교회를 위한 기도로만 끝날 수 있는데 정말 아름다운 기도는 어떤 모습입니까? 나를 위한 기도는 잊어버립니다. 교회와 성도들, 이웃을 위해 기도하고 나라와 열방을 위해서 기도하기에 바쁘니 정작 내 기도는 잊어버립니다. 하기, 하지도 못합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엎드려 소돔을 위해서 대신 간구하고 있습니다. 아주 간절하게 기도합니다. 소돔은 자신과 직접 관련된 곳도 아닙니다. 한 성읍이 망하고 있는 것 보고 어떻게든지 그 성읍을 한번 살려보려고 애쓰는 아브라함의 모습. 물론 그곳에는 사랑하는 조카 롯의 가족이 살고 있는 곳이기도 하지만 소돔 사람들은 자신에게 해를 가한 사람들도 아닙니다. 그러나 소돔이 망하는 것을 안타까워하면서 하나님께 간절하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내가 누군가를 위해 기도하는 것, 제사장으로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제가 목사로서 성도들을 위해 기도하는 것도 제사장 역할을 감당하는 것이죠. 누군가를 위해 대신 기도해주고 누군가의 문제와 아픔을 가슴에 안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십삼 절 이하의 말씀에 하나님과 아브라함 사이가 대화가 쭉 이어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다 읽지는 않았지만 삼십삼 절까지의 내용을 보면 소돔을 위한 간절함으로 이 소돔성을 살리고 싶은 아브라함의 모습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간절함이, 이러한 아브라함의 간절함이 우리에게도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게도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대의 소돔과 같은 곳이 어디입니까? 저 북녘 땅이지 않겠습니까? 북쪽의 동포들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품고 있는 일본 땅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합니다. 일본이 속히 망하기를 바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땅도 우리가 긍휼히 여기면서 품어야 할 땅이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 조카 롯을 구하기 위해 삼백십팔 명의 사람들을 데리고 소돔 전쟁에 과감히 뛰어들었던 사람입니다. 그만큼 누군가를 살려보고자 하는 그 열정이 대단한 사람이었던 것이죠. 나로 인해 누군가가 살고 나로 인해 살 수 있다면, 다시 회복될 수 있다면, 나를 위한 기도도 물론 중요하지만 나라와 이웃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최고로 복된 제사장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삼십삼 절 말씀에 보면 이제 아브라함의 기도가 끝나고 아브라함은 자기가 사는 곳으로 돌아갑니다. 보십시오. 내가 사는 곳이 있지만 내가 사는 곳이 아니라 앞서 소돔 땅을 위해서 기도하는 아브라함의 열정을, 이 아브라함의 모습, 이 아브라함의 마음, 이 아브라함의 진심과 열정을 이 시간 우리가 함께 가슴에 품었으면 좋겠습니다. 누구를 위해 밤새도록 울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누군가를 위해 간절히 기도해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가끔 헌금 봉투에 그런 기도 제목을 쓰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내가 아닌 누군가를 위해서, 누군가를 위해 기도하면서 헌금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참 아름답고 복된 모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간절함이 우리 안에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내게 간절함이 있다면 내가 살아있는 증거라고 할 수 있죠. 내게 그런 어떤 간절함도 없다면 죽은 것이나 다름이 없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우린 간절함 속에 살아가는 것이죠. 일하고 섬기고 돈 버는 것도 간절함으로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사람을 만나고 교제하는 것도 간절함이 없으면 그 관계는 그렇게 오래가지 못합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생활도 간절함으로 해야 합니다. 십팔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강대한 나라가 될 것이다. 여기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으로서의 강대한 나라는 아브라함의 영적 후손들, 즉 예수 믿는 사람들을 가리킵니다. 예수 믿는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갑니다. 이게 강대한 나라죠. 이 나라를 무너뜨리고자 수많은 공격과 핍박이 역사 가운데 종종 있어 왔습니다. 저 북녘 땅에는 지금도 그 공격과 핍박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그 어떤 세력도 그 어떤 힘도 이기지 못할 줄 믿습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기도에 대해서 가르쳐 주셨는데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말씀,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우리는 나와 아무 상관이 없고 내게 그리 중요하지 않다고 판단되는 곳은 그 분야에는 마음을 잘 두지 않습니다. 관심을 별로 기울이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그러한 기도를 하라고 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아무리 봐도 나에게는 분명 손해인 것 같은데 다른 사람들과 온 세상을 위해서는 유익이 된다고 판단을, 판단이 된다면 내가 양보하는 것이죠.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우선하는 것입니다. 나에게는 불리한 것들이지만 그것이 많은 사람들에게 유익이 된다면 그것을 오히려 기뻐하고 실제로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는다 할 때 공의가 실현돼, 하나님의 공의가 실현되지 않, 않는다 할 때 그것을 위해 애쓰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겠다. 주님께서 우리의 기도 가운데 담겨있기를 원하시는 가치입니다. 내 기도만 하고 내 이기심만 채우는 것이 신앙생활은 아닙니다. 예수 잘 믿어 내 소유가 불어나고 내 물질이 불어나고 내 자녀들이 잘 되길 바라는 소망에 머물러 있다면 믿지 않는 사람들이 새벽에 정화수 떠놓고 비는 것과 별반 다르지 않다는 것입니다. 내가 잘 되려고 기도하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나는 이미 최고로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요? 예수 믿는, 예수 믿은 그 사실 자체가 가장 잘 된 것이고 세상에서 가장 잘 된 것이고 누구나 받을 수 없는 엄청난 복을 받은 것인데 이 복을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면서 그렇다면 이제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내가 어떻게 돈을 벌까요, 하나님? 내가 어떻게 시간을 쓰면 되겠습니까? 그렇게 하나님께 질문하면서 어제까지 못, 못 쓰던 곳에 내 돈과 시간을 쓰게 된다면 점점점 그 삶은 하나님의 나라와 의에 가까이 다가가는 삶의 모습인 것입니다. 내가 어느 곳에 물질과 시간을 얼마 쓰는가는 매우 중요한 가치관의 문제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내게 주어진 물질 가운데, 내게 주어진 하루라는 시간 가운데, 내 사, 삶의 영역 가운데 얼마 정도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사용하고 있는가, 이것을 계속 우리가 깊이 생각해 봐야 합니다. 나는 어떤가? 내 소유의 일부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쓰여질 수만 있다면, 내가 다 쓰고 남는 여유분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쓰기에 앞서서 먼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얼마 정도를 과감히 드릴 수 있다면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삶이고, 그렇게 하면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걱정하지 않아도 그 부분은 하나님께서 알아서 책임져 주실 것이라는 믿음이 자연스럽게 생기게 되고, 그런 삶을 살아다 보면 그런 걱정과 세상적 염려가 사라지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헌금한 돈으로 끼니를 때우고 사는 사람이 많아지는 것. 내가 헌금한 돈으로 누군가가 공부하고 꿈을 이루고 있습니다. 내 아이가 아닌데 내가 공부, 내 아이가 아닌데 내가 공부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아름다운 모습입니까? 그러한 모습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의 행복의 이유는 세상 사람들과 달라야 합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과 달라야 합니다. 내 덕 보고 사는 사람들이 많아지는 것을 꿈꾸셔야 합니다. 소돔을 멸할 것이라는 하나님의 분명한 뜻을 알게 된 아브라함이 이제 제사장으로서, 제사장처럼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그 성에 의인 오십 명이 있다면 그 오십 명으로 인하여 그 성을 살려주지 않으시겠습니까? 그 오십 명도 같이 죽이시면 공의로운 하나님이 아니시죠. 이렇게 따지고 묻는 아브라함의 모습은 굉장히 무리해 보이지만 그만큼 소돔을 위한 간절함이 큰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그 간절한 마음을 보셨는지 의인 오십 명만 있어도 하나님이 살려주겠다 하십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갑자기 드는 생각은 그 성에 오십 명이, 의인이 오십 명이 안 되면 어떡하지? 오 명 줄여서 사십오 명만 있어도 살려주십니까? 살려주시겠습니까? 점점 점점 내려가죠. 사십 명, 삼십 명, 이십 명. 더 말하기도 민망합니다. 물건값을 계속 흥정하는 것처럼 하나님과 협상하는 것 같으니까 아브라함은 굉장히 마음이 불편했을 것 같아요. 이런 기도를 하면서도. 그러나 어쩌겠습니까? 살려야 되는데. 그래서 한 번만 더 간절하게 구합니다. 마지막으로 구하죠. 열 명은 어떻습니까? 결국 열 명으로 그 기도가 마무리가 되지만 그 열 명이 없어서 소돔은 결국 멸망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자 예루살렘에 입성하시고 그 예루살렘을 보시면서 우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주님이 너무 잘 아셨던 것입니다. 이 성이 몇십 년이 못 가 완전히 무너지고 망할 것을 보셨습니다.
대적들이 그 성을 어떻게 무너뜨릴지, 네 원수들이 토둔을 쌓고 너를 둘러 사문을 가두고 너와 및 그 가운데 있는 네 자식들을 땅에 메어치며 돌 하나도 돌 위에 남기지 아니하리니 구체적으로 알고 계셨던 것입니다. 로마 장군 디도 장군에 의해서 예루살렘 성전이 어떻게 파괴될 것이고 백성들은 뿔뿔이 흩어질 것을 미리 아셨던 주님, 그 미래의 모습을 보시고 우신 것입니다. 이 아브라함의 간절함과 예루살렘을 향한 예수님의 울음과 눈물을 우리의 가슴에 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간절함과 눈물이 있는 사람이 건강한 사람이, 영적으로 건강한 사람입니다. 공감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공감하는 마음. 소돔에 대한 안타까움을 정작 가져야 할 소돔 사람들은 갖지 않고 그 아무런 상관이 없는 아브라함이 갖는 것입니다. 그 성을 위해 기도하고 우는 것입니다. 멸망으로 달려가는 것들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과연 울고 있습니까? 아파하고 있습니까? 확 그냥 망해버려라 그렇게 말하지는 않습니까? 결국 소돔에 열 명의 의인이 없어서 망합니다. 열 명, 얼마 되지 않은 숫자, 그 열 명이 없어서 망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시대의 소돔성 속에 살아가는 의인 열 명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그 열 명 가운데 하나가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나님이 이 나라를, 내가 속한 가정과 교회와 이 나라를 그나마 보호하시고 유지시켜 주시는 것은 내가 그곳에 있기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생각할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기도하는 나로 인해 하나님이 이 공동체, 이 땅을 보존하고 계신다는 자부심과 함께 가지는 세상을 향한 책임의식, 이 책임의식에 있어서는 우리가 믿지 않은 사람들보다 더 뛰어나야 하지 않겠습니까? 정말 내 이기심과 욕심만 채우고자 하는 모습이 아니라 정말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아낌없이 내어주셨던 하나님처럼 우리가 이 세상을 정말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울고 기도하는 것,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일인 것입니다. 우리 교회는 기도하는 아브라함과 의인 열 명이 있습니까? 우리가 이 땅을 살려내는 의인들이 되어야 합니다. 이 땅을 살려내는 힘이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세상의 빛이라고 하셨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정말 살아있고 예수 믿는 사람들이 정말 빛된 역할을 감당한다면 이 땅에 정말로 소망이 있고 희망이 있는 것입니다. 사회 어두운 구석에서 저마다 밝은 빛을 내는 그리스도인들이 많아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기 위해 애써야 하는 것이고, 빛 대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세상을 환하게 만들어갈 책임과 사명을 주셨습니다. 내가 의인 열 명 중 한 사람이 되면 세상은 보존될 것이고 건강하게 세워져 갈 것입니다. 시편 백이십이 편 육 절 말씀에 보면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로다. 이 말씀에서 예루살렘은 성전이고 하나님의 나라를 뜻합니다. 시제적으로 본다면 우리가 사는 이 부산 땅일 수, 부산 땅일 수도 있고 대한민국, 대한민국일 수 있습니다. 이 땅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도록 우리가 기도함으로 지금 나라와 민족을 위한 신령특세 진행, 진행돼, 신령특세에 우리가 참여하고 있지 않습니까? 계속 우리가 혹 기도회가 끝난다 하더라도 계속 이 나라를 위해서, 민족을 위해서 이 땅에 평화가 임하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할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하는 사람이 있는 곳에는 희망이 있습니다. 기도하는 의인 열 명이 있는 곳엔 희망이 있습니다. 그곳은 곧 살아나고 회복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그 의인 중 한 사람이 되길 소망합니다.
바로 내가 아브라함이 되고 내가 이 시대의 의인 열 명이 되고 세상의 빛이 된다면, 그리고 우리가 가정과 교회 안에서 그런 빛된 자녀들을 키워낸다면 그 중에서 윌리엄 윌버포스 같은 국회의원도 나오고 링컨과 같은 국회의원 대통령도 나오면 그런 세대들을 통해서 세상이 바뀌는 것입니다. 그것을 위해 기도하시고 간절함으로 주님 앞에 부르짖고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